안녕하세요, 뭐혜연입니다. 오늘은 night care 루틴을 찍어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셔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세수를 하러 가볼까요? Go go! 세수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일단 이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줄게요. 아 맞다, 세안밴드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머리카락이 들려서 너무 짧아 보이네요. 이제 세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일단 먼저 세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쫀쫀하니 좋거든요. 이렇게 저는 세럼을 발라준 다음에 로션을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톡톡 두드려주면서 흡수시켜줘요. 이렇게 발라주었으면 soothing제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일단 얼굴에 발라주고 목에도 발라줍니다. 목에 이렇게 목에까지 발라주고 이제 얼굴 마사지를 하는 거죠. 얼굴 마사지는 제가 이렇게 해요. 하고 이렇게 이쪽 부분까지. 일단 이런 식으로 4에서 5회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그냥 제가 밤마다 매일 하는 마사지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간단하죠? 그냥 이렇게 저는 저녁에는, 아침에는 조금 마사지를 많이 한다 하면 저녁에는 거의 그냥 단순 마사지 그 정도만 합니다. 원래 밤에는 그냥 스킨케어 그 정도만 하고 그냥 가만히 그냥 바로 잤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만 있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진짜 너무너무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막 얼굴에 트러블도 많이 나고, 그래서 제가 피부가 촉촉해지려면 뭐가 제일 좋을까 생각하다가 팩이 가장 좋은 것 같아서 팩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팩들이 다 너무 비싼 거예요. 저는 학생이니까 가격도 조금 저렴한 게 좋은 것 같아서 저렴한 제품을 찾아보다가 원스인어문 문메이트 오버나이트 팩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게 12,000원이거든요. 이거 한 개 12,000원이 아니라 이게 원래 이 통에 들어있었거든요. 이렇게 건성 피부용이랑 지복합성 피부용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걸 일단 건성 피부용 이걸 다 써가지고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 팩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이거는 건성 피부용이고 이거랑 똑같은 거에서 지복합성 피부용이 있어요.
있어요.
각자의 피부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건성 피부용이 7개가 있어요. 근데 비포는 2개가 있고 ING는 5개가 있거든요. 비폴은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고 ING는 피부 컨디션을 유지하는데 도움을 주니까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이건 이렇게 달 주기가 이렇게 다르게 되어 있죠.
트러블과
건조함 고민이 날마다 주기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언제 사용하는 게 좋은지 쉽게 알 수 있도록 달이 차오르는 모습을 이렇게 날마다 다르게 이렇게 그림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피부 보습을 위해서
ING를 뜯어서 발라주겠습니다. 이게 슬리핑 팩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팩들은 떼어내거나 씻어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바르고 잠만 바로 자주면 돼요. 신기하죠? 이게 피부에 얹는다는 느낌이 아니라서 답답하지 않고 정말 가벼운데 그리고 영양까지 다 준다는 게 그 부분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수분감 이거
이거 12,000원으로 랄라블라나 인터넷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개학 전까지 제 푸석한 피부를 촉촉하고 생기있게 만들어야 되므로 지금 계속 1일 1팩을 해주고 있는데 아 진짜 또 개학이 또 밀려나진 않겠죠? 정말 그러면 전 정말 안 돼요. 빨리 학교에 가고 싶어요. 저 이렇게 학교 가고 싶은 적 진짜 처음이에요. 팩은 일회용으로 정말 위생적으로 담겨있거든요. 그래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정말 넉넉한데 꽤 많은 양을 발라도 겉돌지 않고 피부 속에 흡수가 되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정말 촉촉해져 있어요.
아니고
이렇게 팩을 발라줬으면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바세린을 입술에 듬뿍 발라요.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입술에 각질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바세린 안 바르고 되면 이렇게 발라도 각질이 많은데 안 바르면 진짜 각질이 진짜 어마무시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이 끝이 납니다. 막 제가 그렇게 피부에 그렇게 막 투자하는 그런 게 많진 않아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피부 세안을 제일 중요하게 돼요. 제가 요즘 그 집에 와서 안 나가고 하니까 화장도 안 하고 하니까 그냥 세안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피부에 트러블이 너무 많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게 세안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로션 바르고 팩 바르고 하면 입술 이렇게까지 하면 진짜 피부가 입술은 빼고 <laughs> 피부가 더 진짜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세안 꼼꼼히 폼 클렌징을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어디 코 이쪽 주변에도 꼼꼼하게 씻어주셔야 되고요. 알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